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서 수십 가지 제사상을 차린다고 한들 오시는 분은 그걸 몰라요. 꼭 있어야 될 게 있어요. 이것만 차려놓으셔도 제사는 다 끝난 거야.
저희 집은 그렇거든요. 사실 매번 제사 때마다 난리가 나요. 몇 시에 지내니, 원 어디에 놓니. 근데 네이버에 찾아봐도 하는 얘기가 다 다르더라고요.
다 다르죠.
뭔가 이게 좀 올바르게 제사를 지내는 방법,
올바르게 가장 제사를 지낼 수 있는 방법.
제사의 FM.
FM.
네.
그러면 거창하게들 생각하시면 안 돼. 이 제사라는 거를 하면은 벌써 딱 제사 음식에서 벌써 질려버리니까 제사를 굉장히 두렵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제사는 지금 딱 FM이라고 하면 정석대로다가만 얘기를 드리면 꼭 있어야 될 게 있어요. 이것만 차려놓으셔도 제사는 다 끝난 거야. 뭐냐? 밥, 국, 물 세 가지만 차려놓으셔도 끝났다는 거야.
아,
살아서도 공양을 해야 되듯이 죽어서도 공양을 해야 돼. 그러면 사람의 원동력은 뭐예요? 쌀이죠. 곡식이란 말이야. 그지? 근데 제사상이 무슨 뭐 문어도 올려, 홍동백서 이걸 따져, 포도 올려, 전도 올려, 못도 올려, 다 좋은데 기본을 채워주지 않고 그거는 부수적인 거야. 가산점이라고 보면 돼.
음,
그거는. 근데 우리가 정말 맛있는 밥만 먹어도 배가 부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기본만 채워주시면 돼. 그러니까 밥, 국, 물. 그리고 솔직하게 과일이랑 이러는 거는 그냥 보여주는 형식이야.
아,
사람은 과일 먹고 배부르지 않아.
음.
밥을 먹고 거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나물 하나든지 나물 세 개든지 전이라든지 두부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생선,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차려드리는 거가 나는 제사라고 생각을 해.
아, 자신의 입장에서 최선을.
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기쁘고 좋은 마음으로 하는 게 중요한 거지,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서 수십 가지 제사상을 차린다고 한들 오시는 분은 그걸 몰라요. 왜 모르느냐? 그 어떤 마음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 정성을 조음을 안 받아간다는 거야. 근데 여기서 꼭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은 밖에 분명히 사자상을 차리셔야 돼. 내 조상님들은 혼자 안 옵니다. 사장님들하고 같이 동반합니다. 그러면 그 사장님들도 먹어야 돼. 그리고 나하고 연결되어 있는, 우리가 동네에도 이웃 사촌이 있고 집안에 사촌이 있듯이 사바세계나 사후세계나 이웃사촌들이 다 있어. 그러면 내가 내 제삿날에 그 이웃사촌들도 같이 와. 그럼 그 이웃사촌들은 그 집 안으로는 못 들어오고 집 밖에 있어. 그래서 사자상을 차려야 그때가 지나서 사장님 손을 잡고 다시 가실 수가 있어서 밖에 기본적으로 다 사자상을 차려드릴 때는 사장님이 좋아하는 것만 딱 차려드리면 돼. 팥떡, 그리고 막걸리, 그 다음에 밥. 요것만 차려서 현관 밖에만 두시면 됩니다. 제사 음식을 좀 많이 하셨으면 이제 뭐 다른 거 같은 거 같이 차려드려도 되고, 그러면 이 안상은 안에서 아무나 다 제사를 지내드리고 정리를 할 수 있지만 밖에 사자상만큼은 어린아이들이 치우면 안 돼요.
어린이 기준은 몇 살인가요?
어린애 기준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20살 밑에 자아가 다 형성이 돼서 자기 사주팔자대로 사는 게 아니라 부모 그늘 아래 살아야 되는.
음,
그러니까 밖에 사자상은 나이가 드신 분이거나 집안의 가장이거나 내 집안의 대들보들이 밖에 사자상은, 밖에 사자님 상은 절대 안으로 갖고 들어오시면 안 돼. 사자가 들어오면 내 집안에 곡성 소리가 나니까 밖에서 다 해결을 해서, 요즘 이제 음식물 쓰레기통이 있으니까 그냥 바로 거기에서 담아갖고 바로 정리를 하셔야지 묵히시면 안 돼. 그럼 사자가 쳐져. 우리가 사자가 쳐지면 집안을 누구든 끌고 나가야 되거든.
음, 음.
그래서 제사가 딱 끝난과 동시에 어차피 제사 시간도 알려드릴게.
네.
제사 시간은 밤 11시가 가장 좋습니다. 왜냐면 하늘과 땅의 기운이 다 열려있는 자시, 만물의 우주의 기운이 다 열려있을 때 그때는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. 그럴 때 사장님이 와서 밤 11시에 제사를 일찍 지내도 못 받으시고 너무 늦게 지내도 못 받으셔. 12시간 넘으면 운기가 바뀌어서 기운이 바뀌기 때문에 그건 제사상 아니야. 그러니까 보통 11시에 지내도 한 11시 반이면 끝날 거예요. 그죠? 그렇게 다 정리하시고 이제 남은 음식 같이 둘러서 드시면 돼. 이해가 가셨지?
네.
예전에는 곡식으로 모든 거를 다 생활을 했듯이 이 곡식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제사는 이게 베스트 제사가 아닐까 싶어. 그럼 서로 스트레스 안 받을 것 같아. 그지?
음.
그래서 이런 기본만 알아서 시간 맞춰주시고 밖에 사자장 놓으시고 그거 다 정리하시고 그러고 나면 1년이 편안합니다. 그리고 그 음식을 드신 부모님이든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그분들은 잘 받아서 가시는 끝에 좋은 복을 주고 가시는 거야. 그래서 조상덕이 있다고 하는 게 그래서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제사 어렵지 않으니까요. 안 잊어버리고 합동제사 지내지 마시고요. 그 기일에 맞춰서들 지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